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 이지체 씨는 2001년 소득세를 체납하여 동사업자의 상가 건물 및 토지가 4억 원에 경매 처분됐다 이러겠죠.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우리 소득세로 충당될 금액을 계산하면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일이 X년 5월 31일이 되는 겁니다. 이때가 우리 법정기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징수할 소득세는 3억 5천인데 이 중에서 체납처분비 500만 원 있네요. 요게 1순위가 되겠죠. 1순위. 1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에 대한 최종 3월분 임금과 최종 3년간의 퇴직금, 이게 우선 변제되는 임금 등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게 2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세권 설정일은 지금 법정기일보다 앞서 있죠. 9월 10일 날 설정된 채권 7천만 원, 요게 3순위가 되는 거죠. 결국 이겁니다. 결국 법정기일은 X2년 5월 30일이죠. 근데 X1년 9월 10일 날 우리 전세권이 설정됐어요. 이게 피담보 채권이죠. 결국 7천만 원이 우선되고 나머지 2억, 소득세 3억 5천 중에서 2억 2천5백이 소득세로 충당된 금액이 되는 겁니다.